자, 두 번째, 아, 두 번째 기말급 연금, 기말급 연금의 현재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 단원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자, 앞에서 배운 어, 현재 가치, 미래 가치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자, 연이율, 연이율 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로 일 년 후에 여러분 원리 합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후에 원리 합계. 자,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 잠깐 보면은 현재, 여러분 현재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현재 백만 원인데, 자, 일 년이 흘렀습니다. 일 년이 흘러, 일 년 후에, 자, 아, 연율 십 퍼센트니까 우리는 계산하면 백만 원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일. 그래서 여러분 뭐가 됩니까? 백십만 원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자, 현재 여러분 백만 원의 일 년 후에, 일 년 후 여러분 미래 가치는, 미래 가치는 얼마입니까? 백십만 원이죠. 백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일 년 후에 백십만 원, 일 년 후에 받은 우리가 우리의 백십만 원. 자, 이것의 현재 가치는 얼마냐? 일 년 후에 백십만 원 받았는데 이 백십만 원의 현재 가치는 얼마냐? 여러분, 이 일 년 후에 백십만 원이라는 것은 일 년 전에 백만 원이 있었고 일 년이란 시간이 흘렀, 흘렀다. 연이율 오 퍼센트로, 연이율 십 퍼센트로 이자를 받았다. 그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일 년 후에 이 백십만 원이라는 것은 이 백십만 원은 백만 원과 일 년과 연이율 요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거죠. 다 들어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이 백십만 원의 현재 가치는 여러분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 있다시피, 어, 여러분 백만 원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일 하면 백십만 원이 되지만은 이 백십만 원에서 일 플러스 영 점 일 넘기면 일 플러스 영 점 일 분의 백십만 원이 뭡니까? 백만 원이 되겠죠. 그렇죠? 바로 이것이 뭡니까? 백십만 원의 현재 가치를 계산하는 여러분 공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 기말급 연금의 현재 가격을 현재 가격을 자, 복잡하게 공식으로 하지 말고 여러분 문제를 풀면서 아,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예제 십구 번입니다. 자, 예제 십구 번 문제가 뭐냐면 아, 삼십 년 동안 매년 팔십만 원을 여러분 넣겠다는 겁니다. 아, 아파트를 대출받아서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아, 아파트를 은행에다가 돈을 빌려서 아, 구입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자, 은행에 돈을 빌렸으면 돈을 이제 갚아야 되겠죠. 어떻게 갚냐면 아, 삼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아, 매월 팔십만 원입니다. 팔십만 원을 연 육 퍼센트 이율로 갚겠다고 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때 그러면 연 이율 육 퍼센트로 갚는다. 그러면 지금 얼마를 대출받아야 되는가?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그러는데 아, 돈을 은행에 빌려서 여러분 구입하려고 합니다. 근데 갚는 조건이 뭐냐면 삼십 년 동안 매월 팔십만 원씩만 갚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연이율 육 퍼센트로 갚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얼마를, 얼마가 필요하냐? 지금은 얼마를 아, 대출할 수 있을까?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갚는 사람이 자기가 얼마를 갚겠다고 딱 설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설정해 놓은 상태에서 어, 지금 현재는 얼마를 대출받을 수 있을까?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림을 그려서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십 년 동안 매월 팔십만 원입니다.
자, 어, 여러분 돈을 일 개월 말에 갚고 그 다음에 이 개월 말에 아, 팔십만 원, 그죠? 첫 번째 팔십만 원을 일 개월 말에 갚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팔십만 원은 이 개월 말에 이렇게 팔십만 원 갚고 그 다음에 삼 개월 말에 팔십만 원 이렇게 갚아 나가겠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어, 삼십 년이니까 여러분 일 년이 십일, 일 년이 십이 개월입니다. 십이 개월 곱하기 삼십 년 하면 여러분 삼백육십 개월입니다. 자, 삼백육십 개월 말에 또 여러분 팔십만 원을 이렇게 갚아야 되겠죠. 팔십만 원을 갚아야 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봅시다. 자, 삼, 삼백육십 개월 동안 그달 말에 팔십만 원씩 갚는데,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지금 필요합니다. 돈은 한 달 후에, 두 달 후에 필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 필요한 겁니다. 근데 이 일 개월 말에 갚은 팔십만 원은, 일 개월에 말에 갚은 팔십만 원은 처음에 에이원이라는 원금이, 에이원이라는 원금이 여러분 한 달이 지난 다음에 나온 금액이죠. 됐습니까? 에이원이라는, 처음에 에이원이라는 금액이 있는데 이 에이원이라는 금액이 시간이 한 달이 지나고 여러분 한 달이 지날 때마다 어? 연이율 육 퍼센트, 여러분 월이율로 바꿔보겠습니다. 육 퍼센트 나누기 십이 하면은 아, 영 점 영영오가 됩니다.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에이원이라는 원금이 있는데 이 한 달이 지난 다음에 이자도 붙고 해서 그게 팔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달째, 두 달째 팔십만 원이라는 것은 에이투라는, 처음에 에이투라는 금액이 있었는데, 에이투라는 금액이 있었는데, 이 에이투라는 금액이 두 달이 지나고 원금에 대한 이자 월 영 점 영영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붙어서 만들어진 게 팔십만 원입니다. 자, 지금 현재 에이 쓰리라는 금액이 있는데 이 에이 쓰리라는 금액이 몇 달? 하나, 둘, 셋, 세 달이 지나서 여러분 세 달이 지나서 월이율 영 점 오 퍼센트 붙어서 만들어진 게 팔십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점점 내려오면 A에 점점점 내려오면 A에 삼백육십이 있겠죠. 에이 삼백육십 이 금액이 어떻게? 여러분 삼백육십 개월이 지납니다. 삼백육십 개월이 지나고 그동안 월 이율 영 점 영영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이자가 붙어서 만들어지는 게 팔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에이 원, 에이 투, 점점점 다 된 에이 삼백육십까지 다 더한 이 금액은 현재 여러분 대출 받은 금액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삼백육십까지 이런 금액이 다 다릅니다. 다 다른. 다 다른 상황에서 이자를 붙여서 팔십만 원, 이자를 붙여서 팔십만 원, 이자를 붙여서 팔십만 원, 이자를 붙여서 팔십만 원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아, 대출을 해야 되는 금액은 에이 원에서 에이 삼백육십까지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이 대출 받은 금액을 한번 구해 보시오 하는 게 이 문제입니다. 그럼 여러분 에이 원, A, 우리 이때까지 배운 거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에이 원에다가 일 플러스, 자, 이율이 영 점 영영오입니다. 한 달 지났죠? 이게 뭐라고? 팔십만 원입니다. 팔십만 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팔십만 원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우리가 원하는 에이 원은 아, 일 점 일 더하기 영 점 영영오 분의 팔십만 원. 이렇게 하면 에이 원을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에이 투 마찬가지입니다. 에이 투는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의 여러분 제곱입니다. 이게 뭐가 된다? 팔십만 원이죠. 이해하겠습니까? 자, 처음에 에이 투라는 금액이 있는데 이 금액이 몇 달 지난다? 두 달 지납니다. 두 달. 두 달 지나면 여러분 당연히 복리입니다. 아, 원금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의 제곱, 이게 팔십만 되죠. 그럼 우리가 필요한 에이 투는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의 제곱분의 팔십만 원이 됩니다. 이해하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A에 여러분 삼백육십까지, A에 삼백육십 곱하 A에 삼백육십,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의 삼백육십 제곱이죠. 이게 뭐가 된다? 팔십만 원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A의 삼백육십은 됐습니까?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의 삼백육십 제곱분의 팔십만 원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에이 원부터 A의 삼백육십까지 다 더하게 되면 현재 우리가 대출 받아야 되는 돈이 되겠습니다. 돈의 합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 원부터 에이 삼백육십까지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분의 자, 팔십만 원. 이게 에이 원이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일 플러스 자, 영 점 영영오의 오분의, 아, 오의 제곱분의 팔십만 원 더하기 점점점 자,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의 삼백육십 제곱분의 팔십만 원 됐습니까? 자, 이것을 여러분 다 더하면 되겠습니다. 어, 보니까 여러분 등비수열입니다. 첫째 항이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분의 팔십이고 공비는 여러분 공비 보입니까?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항의 개수는 여러분 삼백육십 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적어보면은 여러분 일 마이너스 알로 가야 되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분의 일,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째 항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분의 팔십만 원 곱하기 자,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의 오분의 일의 여러분 삼백육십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 통분해서 계산하면 어, 분모는, 분모는 여러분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분의 어, 영 점 영영오 이렇게 남겠죠. 됐습니까? 자, 분의 자, 여기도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분의 팔십만 원 남는 게 일 플러스 자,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오분의 일에 삼백육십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분모 날아가는 거 보이죠? 그 다음에 아, 팔십만 원을 영 점 오, 영 점 영영오로 나누고 그 다음에 이 값은 여러분 주어져야 되겠다. 그죠? 맞습니까? 이 값은 여러분, 어, 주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 계산을 한번, 어, 해보면 이 구체적인 값이 여러분 주어 나중에, 아, 시험에서라든지, 어, 테스트에서는 여러분 주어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산을 해보면 이게 약 얼마가 나오냐면 일억 삼천삼백사십삼만 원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지금 했는 것은 어, 잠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했는 것은 기말급 연금의 예, 현재 가격입니다. 여러분, 팔십, 한 달이 지나면 팔십만 원, 두 달 지나도 팔십, 세 달 팔십, 각각 팔십만 원씩 여러분, 아, 갚아야 되지만은 지금, 어, 지금 이 팔십만 원이 이 갚는 거지만은 지금 우리가 은행에서 필요한 돈은, 아, 필요한 돈은 은행에서 우리가 받아야 돈, 되는 돈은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 받아야 됩니다. 지금 받아야 되는 이 돈은 이 돈에다가, 아, 시간과 여러분 이자, 월 이자죠. 여기서는 이자를 합한 게 여러분 팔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치와 현재 가치와 팔십만 원의 현재 가치를 이용해서, 아, 여러분 이, 어, 대출 금액을 계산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여러분, 어, 뭐 계산이 좀 복잡하게 보이지만은, 어, 충분히 여러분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어, 반복해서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자, 예제 이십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이십 번도 역시 여러분 기말급, 아, 연금의 현재 가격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예제 이십 번. 아, 자동차 가격이 이천만 원입니다. 자동차 가격이 이천만 원인데, 자, 이것을 여러분, 아, 매월 오십만 원, 매월 오십만 원을 갚으면서 산다고 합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 갚으면서 산다. 그때, 자, 몇 개월 동안 갚으면 되느냐? 몇 개월 동안 갚으면 되느냐? 그런 얘기죠. 자, 이율은 좀 더 적겠습니다. 몇 개월 동안 갚으면 되느냐? 그런 얘기죠. 여러분, 이천만 원을, 어, 오십만 원으로 나눠가지고 몇 개월 나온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중간에 여러분, 아, 그, 실제로는, 어, 은행이라든지 다른, 어, 금융기관을 통해서 할부 금액을 내게 되는데, 그 금융기관에서는 여러분 수수료를 달라고 할, 달라고 할 겁니다. 은행 이자보다 훨씬 높은, 어, 수수료를 달라고 하는 게 여러분 보통입니다. 그 이자까지 합해서 여러분 오십만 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십만 원. 자, 몇 개월이 필요하냐? 그죠? 내가 오십만 원 갚겠지만은, 어, 이 오십만 원 속에는 여러분 이천만 원에 대한 여러분 몇, 몇 개월의 원금과 이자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때 몇 개월이 필요하냐? 근데 그 금융회사에서 조, 아, 조건으로 제시한 이율은 연이율 여러분 팔 퍼센트입니다.
자, 매월 오십만 원 몇 개월이 필요하냐? 여러분, 연이율을 월이율로 일단 여러분 바꿔보겠습니다. 월이율, 어, 영 점 영팔을 여러분 십이로 나눠야 되겠죠. 십이로 나누면 여러분 약 영 점 영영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영 점 육 퍼센트라는 얘기겠죠. 자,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 그림을 한번, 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그려보면, 자, 어, 여러분 일 개월 후에, 어? 오십만 원을 갚는다고 합니다. 오십만 원. 자, 또 이 개월 후에 오십만 원을 갚는다고 합니다. 자, 또 삼 개월 후에 오십만 원을 갚는다고 합니다. 점점점. 자, N개월 후에 또 오십만 원을 갚아야 하겠죠. 오십만 원을 이렇게 여러분 갚아야 합니다. 됐습니까? 자, 어, 그런데 지금 자동차 회사에, 자동차 회사에는 지금 돈을 줘야 됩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 오십만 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십만 원은 원래 에이원이라는 금액이 있었는데, 에이원이라는 금액이 있었는데, 이 한 달 동안에 여러분 이자가 붙습니다. 몇 퍼센트? 원금과 그 다음에 원금 에이원과 영 점, 약 영 점 영영육이라는, 아, 영 점 육 퍼센트라는 이자가 붙습니다. 그게 바로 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원리를 이해하겠습니까? 자, 두 번째 갚는 오십만 원, 이천만 원, 이천만 원 나누기 오십만 원이 아닙니다. 어떤 원금 에이투가 있는데 이 원금 에이투가 어떻게? 두 달 동안 이자가 붙으면서 만들어진 게 오십만 원입니다. 자, 어떤 에이쓰리라는 금액이 있는데, 에이쓰리라는 금액이 있는데 이 에이쓰리라는 금액이 세 달 동안 이자가 붙어서 만들어진 게 오십만 원입니다. 자, 점점점. 자, 에이엔이라는 금액이 있는데 이 에이엔이라는 금액이 N개월 동안 이자가 붙어서 만들어진 게 여러분 오십만 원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오십만 원의 일 개월, 일 개월 후에 만들어진 오십만 원의 현재 가치는 얼마다? 에이원이라는 거죠. 자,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N개월 후에 만들어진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은, 어, 오십만 원의 현재 가치는 여러분 에이엔입니다. 에이엔. 이해하겠습니까? 자, 이것들을 다 모으면 얼마가 돼야 된다? 이천만 원이 돼야 됩니다. 이천만 원.
그러면 n을 구할 수 있는 식이 나옵니까? 자, 여러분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어, 에이원에다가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 곱하면 여러분 오십만 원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에이원은, 에이원은 아까 했는 것처럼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분의 오십만 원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자, 에이투입니다. 에이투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에 여러분, 아, 이거 두 달입니다. 두 달이니까 제곱, 이게 뭐가 된다? 오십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에이투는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의 제곱분의 오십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점점점 에이엔, 마지막으로 에이엔, 에이엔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의 n제곱이겠죠. 요게 얼마? 오십만 원이 돼야 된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에이엔은 어떻게 됩니까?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의 n제곱분의 오십만 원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것을 다 더한 게 이천만 원이 돼야 된다. 여러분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분의 오십만 원 더하기, 자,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의 제곱분의 오십만 원 더하기 점점점, 자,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의 n제곱분의 오십만 원. 이것을 다 더한 것이 여러분 이천만 원이 돼야 됩니다. 이천만 원. 이렇게 이천만 원이 돼야 됩니다. 그럼 요거 다 더해보면 되겠네요. 자, 이거 여러분 뭡니까? 등비수열입니다. 등비수열. 첫째 항이 일 플러스 영 점 영육분의 오십만 원, 항의 개수는 n개입니다. 공비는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등비수열의 합공식 이 밑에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일 마이너스, 자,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분의 일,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분의 오십만 원. 자, 그 다음에 공비 다시 적어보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육분의 일의 n제곱이죠. 자, 이것이 이천만 원이 돼야 된다. 됐습니까?
요 통분해서 분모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여기서 나온 항을 여러분 오른쪽으로 넘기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것은 여러분 n입니다. n. 몇 개월 후냐? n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n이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지수에 들어있죠. 이 지수에 들어있는 걸 끄집어낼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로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로그를 이용해서 풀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답은 아, 사십칠 개월 정도 나오는데, 사십칠 개월 약 사십육 점 육팔 n이 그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아, 식을 답을 구하기가 아, 계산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아, 계산은 여러분 아, 잠시 놔두고 일단은 식만 정리하는 것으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식을 어, 제시하고 식을 정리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아, 이렇게 풀 수 있다는 방법 마찬가지입니다. 기말급, 기말에 주어지는 어떤 기간의 마지막에 주어지는 그 금액의 현재 가치, 현재 가치를 통해서 어, 어, 할부 개월수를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우리, 어, 문제 그 밑에 보면은 문제 십일 번 있습니다. 문제 십일 번도 여러분 숙제입니다. 숙제. 자, 이거 식 정, 식만 여러분 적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기시급에 대해서 한번 기시급 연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